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어떤 나병 환자가 다가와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주님, 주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곧 그의 나병이 깨끗이 나았다. 예수님께서 카파르나움에 들어가셨을 때에 한 백인대장이 다가와 도움을 청하였다. 주님, 제 종이 중풍으로 집에 드러누워 있는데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마 하시자 백인대장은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감탄하시며 가거라. 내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다 하셨고 바로 그 시간에 종이 나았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으로 가셨을 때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드러누워 있는 것을 보시고 당신 손을 그 부인의 손에 대시니 열이 가셨다. 저녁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악령들을 쫓아내시고 앓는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예수님께서는 배에 오르셨고 큰 풍랑이 일어 배가 파도에 뒤덮이게 되었을 때 바람과 호수를 꾸짖으시니 아주 고요해졌다. 가다라인들의 지방에 이르셨을 때는 사나운 마귀 들린 사람 둘을 고쳐주셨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중풍병자에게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시며 그를 낫게 하셨다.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라라 하시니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말씀하셨다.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대어 구원을 받았고 죽었던 회당장의 딸은 예수님께서 손을 잡으시자 다시 일어났다. 눈먼 두 사람과 말 못하는 이도 고쳐주셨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고 권한을 주시어 파견하셨다. 베드로, 안드레아, 야고보, 요한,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토마스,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타대오, 시몬, 그리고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가서 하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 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영혼도 육신도 지옥에서 멸망시키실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